제가 좀 뜬금없는 얘기를 먼저 하자면은 뉴질랜드에 있었을 때 피자집에서 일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예, 그때 직원들이 영국 애들 그리고 독일 애들 이렇게 있었어요. 그 두 국가가 연합을 해서 저를 왕따를 시켰단 말이에요. 뭐 인종차별인 거죠. 근데 오늘 피자집에서 일하기로 했거든요. 여기가 제가 일할 피자집인데 이름이 롱타임 노씨예요. 어, 이거 어, 오픈도 안 했는데 벌써 손님들이 들이닥치시네. 와, 이거 오늘 매장 굉장히 바쁠 것 같은데 치킨집이랑은 완전 다를 것 같아. 와, 뭐야 매장. 아, 안녕하세요. 아, 얼굴 나오셔도 괜찮으세요? 아, 괜찮으세요? 네. 유니폼. 아, 유니폼. 제가 방금 직원복을 받았는데 말도 안 되죠 사실. 이런 옷은 다섯 살 이후에 입어본 기억이 없어요. 야, 이거 영화 빠삐용 느낌이네. 저 혹시 이제 어떻게 부르면 될까요?
저요?
네.
알바생들끼리 그냥 이름 불러요.
그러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주연이요.
주연님?
연.
아, 주연님 이렇게 부르나요?
아, 네네네.
저는 재홍이에요.
재홍님? 저 유튜브 봤어요.
네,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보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구독은 안 하셨죠?
아직 안 했어요.
오늘 일이 별로 재미없어질 것 같은데. <laughs>
저기서부터 일 번이거든요.
네.
일 번부터 칠 번, 십오 번은 없어요.
아, 십오 번은 없고.
네, 여기 인석까지 사 번, 십육, 십칠.
네. 알겠습니다. 맥주가 지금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네네.
이 맥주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또 드려야 되는 건가요?
아, 가끔 가다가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럴 때는 일단 이쪽은 에일, 반대쪽은 라거라고 말씀 주시면 되고.
네. 에일과라고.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맥주는 뭐가 있죠?
저는 소주 좋아해요.
아, 소주요?
네. <laughs> 네.
여기는 기본 안주가 팝콘이라 오픈 전에 팝콘을 씨지브이 뺨 후려칠 만큼 튀겨놔야 돼요.
이십 분 맞추실 거거든요.
네. 어, 뭘 찰 게 많네요.
네, 손님이 이제 테이블 벨 누르거나 부재 중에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울리거든요.
네. 네.
영 번이 카운터예요.
예. 영 번이 카운터. 뭐 더 찰 거 있나요? 지금 다 차버리게.
<laughs>
손님들이 오시면 이 팔찌를 나눠주거든요. 그러면 찜질방처럼 알아서 쓰다가 나갈 때 정산하는 시스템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팔찌 분실이 너무 많아진대.
밤에는 이제 취객분들 껴오셔가지고 이거 까만색으로 해주시면
네. 혹시 클럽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나요? 이걸 차고?
어.
<laughs> 아, 이렇게 주유소처럼 금액이 올라가는구나. 주연님이 여기 있는 거 다 드셔보신 거겠네요?
아, 아, 그거.
그럼 오셔서 소주만 드신 거예요?
세 개 와 있을 거예요.
카스가 세 개 와 있고요. 그럼 코젤 하나 있고 카스가 박스로 세 개? 이 번이요?
이십이 번.
이십이 번?
오른쪽 벽 이십이 번.
아니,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아, 정말.
아, 저기구나. 허이차. 아니, 아니, 자리 바꾸세요. 제가 갈게요.
아, 어.
어디죠?
아. 원래 맥주집 알바가 힘든 이유가 맥주 서빙이 지랄 맞아서 그렇거든요. 근데 여기는 손님 입맛대로 알아서 따라 마시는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뭐 다른 거 인수인계 할 만한 게 있을까요?
다른 거요?
네.
저희 예약 같은 게 들어오는데 예약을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오늘이 공휴일 전날이어서 그런가 예약석이 많더라고요. 이거 약간 화투패 나눠주고
아귀한텐 밑에서 한 장, 이제 정마담에게.
재미를 찾아야 돼, 일하면서. 지금 더 바빠지기 전에 피자 교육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삼 층은 이제 남탕이에요. 이 층은 주연님이라도 계셨지만 위에는 남정네들과 일을 해야 된다. 굉장히 설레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국카스텐 하현우.
검지랑 엄지로 이렇게 테두리 부분을 어느 정도 핀 다음에 살짝만 펴주시면 보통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막 돌리긴 하는데
네. 네. 아, 그거는 점장님도 못하는데 뭐 내가 할 수는 없다.
저도 잘 못하는 거라서 <laughs> 이게 뭐 연습은 할 수는 있겠는데 굳이 하려면 여기가 너무 지저분해져서 저도 네,
아, 난장판이 되니까. 그럼 사실 이건 그냥 폼인 거네요?
저희가 오픈 주방이면 그런 것도 뭐 연습해서 할 수도 있는데 저도 굳이 여기서 <laughs>
알겠습니다. 네. <laughs> 다 숨어 있는데 여기서 막 혼자 자기, 자기 만족할 필요가 없다. <laughs> 여기는 숙성 도우를 직접 핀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볼도우라는 건데 탱글탱글하니 피는 맛이 아주 좋아요.
어, 잘하시는데?
아, 감사합니다.
괜찮은데?
피자 만들면서 느낀 건데 솔직히 홀서빙보다 안에서 피자 만드는 게 훨씬 재밌어요. 아, 점장님 잘 먹겠습니다. 제가 피자를 엄청나게 오랜만에 먹는 건데 거의 한 반년 됐나? 음, 진짜 맛있는데요? 아, 이 맛있는 거를 맥주랑 못 먹네.
한번 지금 손님 왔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예행 연습을 한번 해보라고요?
네. 몇 분이냐고부터 먼저 물어. 속도가 생명이어가지고.
속도가 생명이라고요?
지금 뒤에 손님 다섯 팀 밀려있어요.
아, 다섯 팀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편하신데 앉으세요? 네.
네. 근데 이제 앉았는데 줄 꼭 빼는 자리에 앉으면 예약.
바쁠 때 당황하지 않기 교육을 받았는데 여기가 바빠지기 시작하면 웨이팅 다섯 팀은 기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여기 그래서 칠 번에 찍혀있길래.
그러면 이제 제가 일을 못한 거죠. 근데 이거를 지금 짚고 넘어가 주신 거예요, 저한테.
와, 와, 이럴 수가.
이럴 때 그러니까 모른 척 하시고 좌석 이동해 주시면은
네. 아, 죄송한데 저 모른 척 못해요.
왜 그렇게 했어?
여섯 시 되기 이 분 전이잖아요. 내가 봤을 때 여섯 시 되면은 물밀듯이 들어온다.
막 정확해요.
영등포구에 위치한 매장이라 퇴근 시간이 되니까 손님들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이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간단하게 설명 한 번만 드릴게요. 저처럼 이렇게 팔찌를 차시고요. 여기 보면은 검은 색깔 판이 있어요. 여기에다 이렇게 한번 딱 대면은 노란 색깔 화면으로 바뀌거든요. 삼 초 안에 드시고 싶은 맥주를 따라 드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메뉴 보신 다음에 앞에 보면 키오스크가 있거든요. 거기서 또 똑같은 방식으로 메뉴 주문해 주시면 되세요. 알바 짬바가 있지. 이 정도는 뭐 쉬워요.
그 다음부터 이렇게 거품 많이 나오시잖아요. 네, 이거 거품만 드시면 손해니까. 아까 거품이 이 정도 차 있었잖아요. 거품 찬 만큼 제가 다시 따라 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면 여성분들은 거품이 많이 나오면 도움을 요청하세요. 지금 거품 때문에. 네. 어, 그냥 거품만 따르셨는데요? <laughs> 근데 남성분들을 보면
워치 될 뻔했네. 씨. 나오는 거 맞아? 어, 됐다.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나오네?
아니, 씨, 뭐 거품만 나오는 거 같은데?
분명 이상하다고 생각은 해. 근데 그냥 마시더라고요.
아니, 씨, 이게 뭐야?
아, 그거 처리해드릴게요. 거품 많이 나오면 제거해드릴게요.
거품 덜어드릴까요? 이 정도 괜찮으실까요?
여기가 셀프 시스템이라 알바 입장에서는 많은 부분이 편하기는 해요. 근데 메인홀이 이 층인데 주방이 삼 층이라 하루 종일 몇 번을 왔다 갔다 했는지 모르겠네요.
웨이팅 있어요. 피자 왜 이렇게 많아?
와, 이거 갑자기 바빠지는데? 정확히 여섯 시 반에 풀방되고 다섯 팀이 웨이팅하고 있더라고요. 그래도 교대 시간이 가까워지니까 알바생 한 분이 더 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이거 보세요. 네? 피자 복지. 간식이 피자로 나와. 음. 아, 왜 이렇게 뜨거워? 지금 일곱 시가 넘었는데 어, 일곱 시부터 시간이 왜 안 가지? 바쁜데 안 가. 이상해. 이제 퇴근 시간이다. 오픈조 퇴근.
퇴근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고생하세요.
아, 지금 오픈조 일이 끝나서 이제 같이 퇴근하는 길인데, 퇴근하기 전에 거의 한 시간 전에는 이 애플 워치를 한 일 분에 한 번씩 보던데 그러면 시간이 더 안 가요, 원래.
네. <laughs> 아, 네네. 아, 네.
주현 씨가 생각하기에 이 일의 장점은 뭘까요?
장점이요? 사실 이것도 서비스직이잖아요. 그래서 사람과 사람 이야기하는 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럼요.
이게 키오스크가 있다 보니까 뭐 맥주 관심 많은 사람들도 좋아할 수도 있고.
음. 오. 그러면은 단점은 뭐를 꼽을 수 있을까요?
아, 단점이요?
네.
굳이 굳이?
굳이 꼽아야 돼. 누가 막 누카려.
아, 막, 막, 하- 아, 단점 뭐야?
단점, 단점 뭐야? 어.
설거지거리가 조금 있을 수 있다.
아. 아, 주현 씨 오늘 아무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 우리 다음번에 만날 때는 인사를 롱타임노씨로 할까요?
네네. 어, 어, 끔찍해요.
아, 그 <laughs> 가겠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네. 확실히 저는 노가다가 더 맞는 것 같아요.